조선일보에서 이창용 띄우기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대선 후보로 올라갈 수 있을까? 대선 후보로 올라갈 수 있을까? 조금 이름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? 이름 나올 수도 있겠다. 이거는 이 사람 자신도 출마해볼래? 하면 싫지는 않을 사람. 싫지는 않을 사람이고 주변의 라이벌들은 많겠지만 어떤 그 조중동에서 이 사람으로 모이자 하면 그것도 가능한 부분도 있는 사람. 근데 여기에는 있잖아요. 그냥 이 조선일보만 해서는 되지는 않아요. 조선일보만 이 사람 띄웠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진짜 조중동이 꽉 뭉쳐서라든지 뭔가 다른 힘도 필요한 모습이기는 한데 그렇게 물망에는 오를 수는 있겠다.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. 네. 근데 지금 여당 쪽에서 나오겠다고 이름 낼 사람들은 꽤 있죠. 뭐 일단 홍준표는 좀 어렵겠지만 오세훈도 나오겠다고 막 그러고 있고, 또 예전에 봤을 때 한덕수 총리도 그 사람한테 모으자면 모을 것 같이 보여지긴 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또 나중에 봅시다. 나중에.